뭐 하는 거야? 언니 얼굴 안 나오고 더 좋다. 왜냐면 손님들 따로 모자이크를 안 해도 되잖아. 네. 좋아. 아니면 그냥 마스크 쓰면 옆모습만. 너무 설정한다, 그치? 응. <laughs> 오늘 처음 오셨나봐요. 이렇게 어색할 수가 없네요. 오늘 처음 오셨나봐요. 처음 오신 거 아니고 전 언니랑 12년 됐습니다.
나 눈도 모자이크 처리해줘.
응?
아, 그래?
어. 언니 뒷모습만 나오잖아.
아, 12년 나이를 뽀록 내버렸어.
언니 안 나와. 뭐라고?
나이를 뽀록 내버렸어.
나이 듣고?
나이를 뽀록 내버렸어.
왜 뽀롱했어, 언니?
12년이라 그러면 누가 봐도 40대.
내가 언니 나 10살 때 만난지 어떻게 알아, 사람들이. <laughs> 언니 나 10살 때 만났잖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실습할 때, 학교에서 실습할 때부터.
어? 그래, 언니 학교에서 실습할 때 초등학교 때 아람단에서 만났던 거 아니야?
아름다워.
<laughs> 걸스카웃이 아람단이야.
맞다, 맞다.
아, 진짜 이 언니. 우리 언니는 지금 혼자 찔리셨고요. 저희는 10살 때 아람단에서 만나서 <laughs> 12년 됐습니다. 저쪽에서 찍어야 이 볼륨감이 잘 보이지 않니? 보영아? 이렇게 손발이 안 맞아서야 내가 유튜브를 하겠어? <laughs> 언니 심하게 어깨 지금 들썩거리잖아. 인정한다는 듯이. 그래? 하트 모양?
배우는 거야.
앞에를 밀면 돼, 언니.
아, 아, 아,
얘를. 그러면 이렇게 하트 모양이 돼.
아. 아.
양심이 있어야지. 머리
내가 숨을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아. 꺼봐, 소영아.
그리고 2,000원 없어요.